호수의 첫사랑, 미지였습니다. 하지만 그 이름으로는 사랑할 수 없었습니다. 말하면 무너질 것 같고 말하지 않으면 더 아플 것 같았습니다. 호수가 기억하는 첫사랑은 미지였고 그 고백은 미래라는 이름으로 전해졌습니다. 호수의 고백은 짧았습니다. 내 첫사랑은 미지였어. 그 말 한마디에 시간이 멈췄습니다. 호수가 마음에 품었던 사람은 분명 미지였습니다. 하지만 지금 호수의 눈앞에 있는 건 미래였습니다. 입술 끝까지 올라온 진심. 말할 수 없는 단 하나의 사실. 감정이 목 끝까지 차올랐지만 미지는 끝내 고개를 숙였습니다. 카페 창가에서 마주한 두 사람. 호수는 웃으며 말했습니다. 넌 항상 먼저 나가 있었지. 그게 좋았어. 그 말에 미지는 웃지 못했습니다. 달릴 수 있었던 시절과 한 발자국도 나서지 못했던 시간이 겹쳐 떠올랐습니다. 그때 난 그냥 도망치고 있었어. 과거와 현재가 맞닿은 그 말엔 자책이 담겨 있었습니다. 두손리의 아침은 고요했지만 그 속의 마음들은 복잡하게 얽혀 있었습니다. 딸기잼으로 시작된 오해는 세진과 경구의 마음을 자꾸만 흔들었습니다. 경구는 말했습니다. 왜 이렇게 튕겨? 나 진심인데. 세진은 자꾸만 시선이 가는 그 사람을 바라봅니다. 예전과는 다른 낯선 모습이 자꾸 신경 쓰였습니다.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에 스며들고 있다는 걸 모두가 조금씩 눈치채고 있었습니다. 밤이 되면 거울 속 얼굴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. 겉모습은 그대로인데 그 안의 감정이 조금씩 바뀌고 있었습니다. 서로의 삶을 대신 살아내며 그들은 처음으로 자신 안에 숨겨져 있던 면들을 마주했습니다. 늘 피하고 싶었던 감정, 말로 꺼내지 못했던 진심, 익숙하다고 믿었던 자신에 대한 오해까지. 어쩌면 지금 이 시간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다시 써내려가는 시간인지도 몰랐습니다. 어느 저녁, 호수가 조용히 물었습니다. 넌 예전이랑 좀 달라졌어. 그런데 이상하게 좋아. 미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. 마주치는 눈빛마다 마음이 흔들리고 설렘과 죄책감이 뒤섞였습니다. 로사 선생님의 일로 다시 마주한 두 사람. 이젠 서로를 외면할 수 없다는 걸 알지만 그 마음은 더 조심스러워졌습니다. 호수를 마주한 미지는 웃는 얼굴 뒤로 감정을 숨깁니다. 첫사랑이라는 사실은 오히려 거리를 만들어냈고 호수는 그 감정을 더는 드러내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공과 사는 구분하자는 그의 말은 선을 긋는 듯 했지만 그 말 속엔 복잡한 감정이 숨어 있었습니다. 말투 하나, 눈빛 하나가 자꾸만 마음을 흔들었습니다. 다 안다고 믿었던 사람이었지만 왠지 지금은 조금 다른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. 호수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에 자꾸 마음이 흔들렸습니다. 자신도 모르게 시선이 머물고 말 한마디에 하루가 흔들렸습니다. 다가가고 싶지만 어떤 말이 상처가 될까 두려워 조금씩 발걸음을 늦추고 있었습니다. 감정은 깊어지는데 그 위에 얹을 말들은 점점 더 조심스러워졌습니다. 그런 호수의 눈빛을 마주하며 미지도 조금씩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. 서로의 삶을 바꾼 그 선택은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보게 만들었습니다. 바뀐 이름 아래에서 말투 하나, 감정 하나가 낯설게 느껴졌고 그 낯섦 속에서 처음으로 진짜 자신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. 5, 6화. 감춰졌던 진심이 서서히 드러납니다. 미지, 내 첫사랑인 거 알잖아. 그날 밤 진심이 얼굴을 드러내는 순간 미지는 애써 눈을 피했습니다. 말하지 않아도 아는 마음, 말하지 못해 더 멀어진 거리. 호수는 웃었습니다. 하지만 그 웃음 뒤엔 더는 다가설 수 없는 선을 마주한 복잡한 감정이 숨어 있었습니다. 그들은 서로를 점점 더 선명하게 마주하며 한 발짝 더 다가갈지 혹은 조용히 멈춰설지를 오래도록 마음속에 그려봅니다. 그러는 사이 말 한마디 없이도 알 수 있던 그 눈빛 속에서 감춰져 있던 비밀이 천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. 아무도 몰랐던 또 하나의 비밀. 이제는 더 이상 감출 수 없게 됩니다. 미지의 서울.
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말하지 못한 진심을 이어주는 방법입니다.